오늘 확인을 안 해보신 거네요, 그러면?
가짜뉴스로 한미정상회담을 역대급 참사라며 떠드는 개혁신당 이기인, 그의 당대표 이준석의 젓가락 망언 때문에 탈탈 털리던 장면이 다시 소환됐습니다.
준비된 겁니까? 아니면 갑자기 즉흥적으로 나온 겁니까?
그러니까 준비하고 즉흥적으로 한 걸 떠나서 이준석 후보가 선택을 해서 바로 하고 질문했던 것이고요. 아, 사실 언론에서는 처음 나온 것은 아닙니다. 제이티비씨에서 우리 손석희 앵커께서 성추행 피해자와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똑같은 표현이 똑같이 나왔었거든요.
제이티비씨를 자꾸 언급을 하시는데 논점을 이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된 발언인가 즉흥적인 발언인가의 질문은 캠프 차원에서 왜 걸러내지 못했을까?
제가 뭐 일정기획단장에서 티비토론 팀도 아니고 제가 알 수 없는 사실이라서 제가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맞습니다.
아니, 공동선대위원장 아니세요?
그러나 공동선대위원장이 지금 네 명, 다섯 명이고요.
오늘 확인을 안 해보신 거네요, 그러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사전에 논의된 사안인가 아닌가?
사전에 했냐 안 했냐는 뭐 그렇게 저희에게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